60개.
안녕하세요, 60계 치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호랑이 치킨 먹어봤고 66순살도 먹어봤고. 아니, 사장님 오늘 술 한잔 하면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치킨이 뭐가 좋아요?
그 앞에 있는 크크크 치킨, 네, 그게 요즘 바삭해서 좀 인기가 많고요.
아, 이 크크크 이거 안 먹어봤다.
네, 맥주 안주에 좀 잘 어울리는 크크크 치킨 요즘 떡볶이에 찍어 먹는 게 좀 유행이라서 저거랑 같이 주문하시면 딱 어울리실 것 같으세요.
아, 그래요? 이거 먹어봐야지. 예, 아, 맛있겠네. 저희가 사실 그 PPL이 들어왔거든요. 60계 치킨. 김남일 감독하고 좀 오늘 한잔 하려고 하는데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에 60계 치킨이 제일 맛있습니다. 저희는 PPL 들어온 치킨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저는 이만 김남일 감독이 기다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정환 19의 안정환입니다. 아, 오늘 김남일 감독을 모시고 저희 코너 속의 코너 딱 세 잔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춥죠?
아니, 코트를 왜 입고 왔냐고.
네. 이 코트가 사연이 있어서 제가
네가 갖고 온 거야, 진짜로?
17년, 16년, 7년 됐어요.
뭐 오래 입었다고 자랑하려고 그런 거야?
2007년도에 정환 형이 그때 수원 삼성에 왔을 때 전지훈련을 그러니까 일본 쪽으로 갔는데 형이 이제 옷을 보러 갔었는데 남일아, 야, 너 이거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러면서 이 코트를 이제.
네, 그렇죠.
이게 내가 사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 코트를 보면서 정환 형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내가 사줬다고? 야, 어디 거냐?
근데 아니 이게
비싼 거네. 내가 이거 사줬다고? 아유, 아까워라.
비싼 거라니까 진짜. 항상 정환 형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거를 코트를 항상 내가 갖고 있었다니까.
아, 나는 그냥 저 밖에 걸려있는 거 웃기려고 입은 줄 알았어, 네가.
저도 웃겨.
아니야.
얘가 또 개그 욕심이 있나 그랬거든.
아니 그러니까 집사람이 왜 자꾸 그거 입고 다니냐고 나한테. 난 얘기 안 했지. 또 어떻게 또 이렇게 기회가 됐네 이게. 정환 형이 또 최근에 또 이제 시계까지 또 저 이제 선물해주면서. 야, 이게 그 유명한
크크크 크크 크크크. 기가 막히지. 크크크 크크크 콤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이따 포장 좀 되나 이거? 아, 네네. 집에 애기 좀 갖다 주려고. 애기가 너무 좋아해갖고.
김남일 감독님이 PPL 하신 모습이 굉장히 재밌네요. 네, 저도 지금 너무 웃겨요.
아니 얘가 이상해졌다니까?
네.
아니 내가 형 만나고 이상해졌다니까 내가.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면 네가 옛날부터 이상했어야지. 만난 지가 얼마 오래됐는데. 아, 저희는 이제 이 PPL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저희 채널 기부 채널이라 좋은 일에 많이 쓸 수 있으니까 함께 동참한다고 생각해서 저는 대놓고 빨아들입니다.
빨면 되나 이제?
아니, 이건 씹어야지.
씹어야 되나?
사탕을 빨고. <laughs> 아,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맥주 한 잔씩 딸자.
네.
아, 치맥이지. 근데 이게 보니까 크크크 치킨이 떡볶이를 찍어 먹어야 환상의 궁합이래요. 원래 60계 치킨 딴 건 다 먹어봤거든요. 뭐 호랑이도 뭐 다 먹어봤는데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같은 기름으로 60마리만 튀긴다고.
그렇지.
그러니까 그만큼 깨끗한 데 기름을 쓴다.
기름을 깨끗한 거 쓴다는 거지.
아 빨리 먹고 싶은데 빨리 좀 따라봐 그거.
좋죠? 저렇게 따르면 욕먹지 않아요?
야, 그렇게 먹을 바에는 퐁퐁을 먹는 게 낫지 않냐? 거품 계속 나게?
아 나 맥주 마시고 싶은데 거품 먹기 싶어.
먹고 크크크 웃음이 나와서 크크크 치킨인가?
세 가지입니다. 뜻이 크런치, 크럼블, 크리스피,
오.
아, 이야, 너 준비돼 있다, 넌.
바삭바삭하다.
너 이제 고정이야, 반고정 아니야. 안정환이고 고정으로 가자. 이렇게 홍보를 해주는데 이거 고정을 안 할 수가 있어.
이거를 위해서.
이거 유튜브 하면서 정환 형이 많이 달라진 거 아니에요, 진짜?
왜?
절대 안 퍼주거든요.
항상 퍼드렸잖아요, 원래.
그러니까.
네.
여기는 세 분 다 이제 게스트잖아. 그리고 60계 치킨을 먹으면 착해져.
형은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고.
한 60.
나는 치아가 괜찮으면 60살까지 먹을 거야, 치킨을.
진짜 깨끗한 기름으로 된 거 먹고 깨끗하게.
야, 진국인데?
어우, 야, 치킨집에서 이렇게 이게 맛있는 게 나온다고? 이제 먹자. 크크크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건배 한번 하고 딱 세 잔만.
세 잔?
세 잔만 먹는 거야, 우리는.
제 잘못이 아닌데.
아, 야. 뭐부터 먹어야 되지?
야.
바로 나옵니다. 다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야.
네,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바삭해.
오, 오, 오.
진짜 바삭해. 소리 나잖아. 맛있어요.
<coughs>
너무 맛있어서 목이 메이시죠?
야.
<laughs>
뼈는 먹는 거 아니야?
먹을 뻔했어.
너무 맛있어서.
야.
잘 튀겼네.
야, 진짜 바삭바삭하다, 이거.
조금 있으면 눈물 나실 것 같아요.
눈물 날 거거든요.
<laughs> 너무
너무 맛있어갖고.
치킨은 집에 진짜 자주 시켜 먹지 않아요, 다?
맛있게 먹자.
너희도 아들랑 많이 시켜 먹지? 우리 아들은 60개만 먹어.
오늘부터 60개다, 그냥. 치킨은 60개.
원래 뭐 먹었는데?
예?
형님의 사랑.
저는 원래, 예.
이래서 김남일의 삐삐는 귀한 겁니다.
근데 아까 뭐 떡볶이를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그랬었거든?
맞아요, 맞아요.
이 떡볶이 시켜 먹는 건가 보다. 찍어 먹는 건가 보다. 이거를 찍어 먹어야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 한번. 어우, 얘도 뭐, 이 정도면 뭐. 찍어 한번 좀 먹어보자. 왜 찍어 먹으라는지 알겠다. 아, 무조건 찍어 먹어야 돼. 원래 떡볶이 국물을 찍으면 눅눅해질 수 있잖아.
그쵸?
근데 이거는 바삭바삭하니까 떡볶이 찍어 먹었는데도 바삭바삭해. 안 눅눅해져.
아니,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 그 치킨에 떡볶이 조합이거든요. 다 따로 시켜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같이 나오면.
이거 신세계다.
맛있어요.
찍어 먹어봐. 장난 아니야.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어. 아, 근데 이 크크크하고 떡볶이.
저도 약간. 네.
야, 진짜. 아, 그 핫소스도 있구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스예요, 이거. 콘마요 소스.
돈 마요.
예. 일반 마요네즈 소스보다 조금 더 달짝지근해요.
야, 근데 이게 확실히 떡볶이에 찍어 먹으니까는, 그러니까 계속 이게 땡기네, 이게.
감칠맛 나고 확 달라지지.
저는 콘마요를 찍어 먹겠습니다.
아, 너 그거 좋아하는구나. 아, 저는 저거 먹고 싶어요.
크크크 소스.
아, 콘마요. 그러니까 매운 거 먼저 먹으면 안 돼. 왜냐면
희석이 돼야죠, 맛이.
요걸 먹고 매운 걸 먹어야지.
맛있다. 애들이 좋아하겠다.
이건 마늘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나도 좋아. 아, 마늘 소스구나.
저희 집에다가 이거 몇 개 보내주면 안 돼요, 이거?
야, 그냥 사 먹어.
연봉 많이 받으셨잖아요.
다 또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아유, 진짜. 어묵탕도 맛있네. 사실 원래 치킨집에서 다른 메뉴는 별로 맛이 없거든?
그죠?
여기 이것도 맛있네. 인기 만점이겠다, 이거.
같이 시키셔서 배고프시면은 크크크 드시고, 뭐 전날에 좀 과음을 하셨다 그러면 어묵탕 국물 드시고
이게 딱 3개 시키니까 좋네, 조합이. 야, 크크크 좋다.
아니, 딱 그 가족끼리 캠핑 갈 때 메뉴 세트인 것 같아요. 컵도 딱. 진짜 한강 가서 치맥하고 떡볶이 먹고 이럴 때.
맞아, 맞아.
계속 먹게 되네요.
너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야?
그것도 있죠. 배고픈데 60개면은 뭐 두 배 먹는 거죠.
아, 맛있네.
아,
치킨은 튀김옷 중요하다, 튀김 맛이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아, 60개는 그 맛을 잘 살렸네요.
나 떡볶이 찍어서 처음 먹어보거든? 진짜 맛있다.
자, 60개만큼 또 고퀄리티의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에 김남일 감독님 나온다고 하니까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원래 방송을 김남일 감독이 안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이거는 좋은 취지니까 흔쾌히 수락을 했는데 궁금한 점이 되게 많을 거야, 아마. 저는 뭐 다 아니까. 얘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와서 다 알기 때문에.
그건 맞아.
<laughs> 자, 축구 이야기부터. 현역 시절 가장 좋아했던 축구 선수는?
현역 시절 옛날에 제가 저랑 이제 같은 포지션이었는데 비에이라.
아니, 근데 비에이라와 경쟁팀인 맨유 로이킨이라고 애칭이 남일킨이셨잖아요, 원래.
근데 저는 조금 그 비에이라 선수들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도.
아니 뭐 너무 많지. 바조, 지단, 호나우두, 뭐.
한 명, one pick.
아, 원픽은 지단이지.
지단.
지단.
아, 뭐 예술이야.
2002년 월드컵 때 상대하기 힘들었던 선수. 왠지 이탈리아 선수 나올 것 같은데.
정답이에요. 예.
정답입니까?
토티? 그 선수가 이 공을 갖고 딱 등을 지잖아요. 공이 안 보여요. 볼을 뺏을 수가 없어, 진짜. 등 뒤에서 보면은 이 등이 있잖아요. 역삼각형 있잖아요. 딱 이거예요, 딱 이거. 그래서 제가 상대했던 선수 중에 뭐 여러 선수들이 많지만 그래도 그냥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힘들었던 그런 선수였던 것 같아요.
아, 감독님은요?
튀람.
프랑스 튀람.
영리하니까 수싸움에서 안 되더라고.
이 질문도 재밌을 것 같아요. 현역 시절 만난 선수 중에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선수 딱 한 명은?
야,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남일이가 필요합니다. 아, 정우영 선수가 만약에 은퇴를 하게 되면 그 자리에 이제 김남일 감독이 저는
고개
근데 그런 선수들은 지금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필요하다고 합니다. 미안한데 한 톤 높여줄래?
PPL 하실 때처럼.
아, 그럴까요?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저는 박지성? 물론 좀 간절한 것도 있고 지금 뭐 다들 열심히 하지만은 그래도 좀 더 그런 그 멘탈적으로 좀 박지성 같은 그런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팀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보면은 예, 박지성 같은 선수.
최고의 선수니까.
국가대표 감독은 생각 있으세요?
그거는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감독들의 그런 지도자들의 로망인 것 같아요.
조만간 하겠네.
<laughs>
1년씩만 거치시는 거 아니에요? 1년씩만 하고 그냥 바로 국대로?
쉽지 않은 자리인데 예, 그래도 뭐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그런.
남일이가 국가대표 감독하고 내가 해설하면 되게 재밌겠다. 내가 잘근잘근 밟아줄게 너를.
야, 못하겠는데 그러면. <laughs> 못하겠는데.
아, 해야죠. 이렇게 되게 젊은 감독이잖아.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나는 훗날에 무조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모습 좀 그려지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대표팀 코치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감독으로서.
맞아요.
그 전까지 제가 열심히 해야죠. 예, 정말 힘든 자리고 어려운 자리예요.
아우 진짜. 그리고 김남일 감독님 진짜 유명한 사실 사진들이나 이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그 숫자를 붙여서 <laughs> 해놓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이제 미국전 때 이을용 선수의 PK 실축 후에 1대9 싸움의 <laughs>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근데 저 상황이 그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을용 형이 딱 찼는데 막혀갖고 그거를 내가 다시 넣겠다고 이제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 예, 누군가가 태클이 들어와서 내가 그거를 이제
아, 미국전에?
빗 맞았죠? 예.
예, 빗맞아갖고 이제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그 당시에 정신이 없었죠, 저는 솔직히. 일어나 보니까 나 혼자 있고 다 이제 미국 선수들한테 둘러싸여 있었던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저기 멀리 정환 형이 보이는 거야.
의도했던 게
정환 형 뒷짐지고 이러고 있더라고.
경기 중에 내가 뒷짐을 지고 있다.
나 올 줄 알았어, 나는.
그러니까 가주실 생각 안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왜 뒤에 있었지?
왔어야지, 형이.
그 사람 많은데 가지 말랬잖아, 내가. <laughs> 왜 자꾸 사람 많은 데 가. 야, 그리고 네가 좀만 빨리 뛰었으면 그 골 넣었다. 그럼 네가 만약에 그 골 넣었잖아? 그럼 내가 골을 못 넣었지, 미국전에. 왜냐면 상황이 바뀌잖아, 흐름이.
아, 그쵸.
경기 흐름이.
버티기로 갈 수가 있으니까.
그치, 경기 흐름이 바뀌.
예.
또 흐름이 또 그렇게 가는 거야, 또 그쪽으로?
아니, 축구라는 게 그렇잖아. 만약에 남일이가 그걸 넣었다. 그럼 경기 흐름이 확 바뀌잖아.
안지자로 가니까.
그렇지. 그러면 이제 내가 득점 못했으니.
야, 그럼 딱 그 얘기네. 정환 형의 그런 헤딩슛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9대1로 싸우고 마무리는 이제 정환 형이 이렇게 해피 형이 이제 그렇게.
그렇지.
골은 내가 넣고 싸움은 너가 하고.
그렇지.
예.
진짜 똑똑한 감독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사연은 일어나 보니까 미국 선수밖에 없었고.
아, 그거였구나.
내가 설마 사람 많은데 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냐.
아, 진짜 일어나 보니까 넘어졌다 일어났는데 보이는 게 다 흰 색깔밖에 없는 거야.
흰 색깔.
근데 그런 게 있었어. 못 넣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그래서 내가 뛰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래서 내가 뛰어 들어간 거냐, 거기를.
넌 믿음이 없어. <laughs> 난 당연히 늦지 알고 뒷짐지고 이제 세레머니 하려고 있었는데.
잘하는 축구 선수들은 이제 혼자 수비 4명, 5명 사이로 축신자를 만드는데 우리 남일 감독님은 파이터 짤을 만들었으니까 평생 가는 거죠.
사실 내가 이제 갑자기 생각났는데 예전에 남일을 대표팀 전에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나는 기존의 대표팀이었고 히딩크 감독이 왜 이 김남일 선수를 뽑았는지 난 이해가 안 된 거야. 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겠어. 그때 새로 발탁한 선수들 진짜 많았거든요. 종국이, 남일이 또 누구 있었지?
많죠. 대부분 다 뭐.
진짜 많이 바뀌었어. 원래 기존에 있던 대표팀 선수들이
지성이 뭐
박지성 선수.
지성이도 그러고 다 새로 온 거야.
종도.
근데 이게 처음엔 안 맞지, 호흡이. 아, 왜 이런 선수를 뽑았어? 속으로 다 그랬을 거야, 선수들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한 번 대표팀이면은요 계속 대표 선수야. 변화가 많이 없었어요.
히딩크 감독이 와서 발굴한 거지. 그래서 갈수록 아, 얘를 왜 뽑았는지 알겠는 거야. 야, 이 감독의 보는 눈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다른 감독이 와서 김남일 선수가 없었다면 우리 대표팀 2002년 월드컵에서는 정말 큰 선수를 없이 간 거였지. 성적이 안 났을 수도 있지.
예.
그래서
근데 거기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물론 우리는 나이가 어렸고 경험이 없었잖아요. 근데 선홍이 형, 명보 형, 그때 상철이 형, 그리고 정환 형까지 해갖고 경험이 많은 선수들을 이 중심을 잘 잡은 거예요, 형들이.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었고 그래도 성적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단 한 명도 이 없는 상황이 상상이 사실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다 그 역할이 있었던 것 같고 다
맞아.
성적이 나고 이제 와서 생각하니까 그런 거지. 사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난 저런 멘트들이 너무 좋아.
<laughs> 속 얘기를 해주시는.
<laughs>
예.
아니야, 그때는 진짜 우리 다 그렇게 생각했었어. 아마 본인도 느꼈을 거예요. 왜냐면 눈치를 봤을 거예요. 왜냐면 기존에 있는 선배들이 탄탄했고 오랫동안 대표팀을 했기 때문에 왜 다른 선수를 안 뽑고 이 선수를 뽑았을까라는 의문점이 되게 많았었어. 근데 우리의 눈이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히딩크 감독이 와서 안 뽑았으면 한국 축구에 굉장히 마이너스인 거지. 히딩크 감독이 잘 발굴한 거지.
나도 이제 정환 형하고 방을 썼고 이제 선수들마다 방을 다 쓰잖아요. 그러면 선배들하고 이제 후배하고 이제 방을 쓰는 후배들은 그 선배들의 그런 거를 보고 많이 배워요.
뭘 배우셨나요?
몸 관리를 너무 잘해요.
아.
자기가 부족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럼 계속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환 형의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고 좀 낯을 많이 가려갖고 솔직히 대표팀에 완전 새로운 환경이고 정말 힘든 선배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어떻게 보면 내가 적응을 잘 할 수 있었던 것도 근데 이게 그냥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그래도 편하게 해주고 잘 이끌어줬기 때문에 편한 그 상황을 좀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정환이 형.
야, 이거 코트 하나 더 사줘야 되나?
짠 한번 할까요?
아, 지금 여름이라 코트도 못 사주겠고 <laughs> 수영복을 사줘야 되나? 아, 60계 치킨 먹다 보니까 이야기도 맛있네.
훈훈하네요.
치킨도 맛있고 이야기도 맛있고 얼마나 좋아.
맛있는 걸 먹어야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럼 2010년 남아공 월드컵 너 왜 얘 원래 1인 1실이거든?
같이 있었어요, 그때도?
얘는 맨날 내 방 가서 자는 거야. 너 왜 내 방 가서 자냐? 무섭대. 혼자 자는 게. 왜 내 방 가서 잤냐고.
무섭죠, 당연히 혼자 방 쓰는데.
허전하고.
그리고 내가 잘 때 누웠을 때 이렇게 자주 있었거든? 이걸 이렇게 하지 말래. 왜 그런 거야, 너?
나는 형의 그 자는 모습도 보고 싶었고 숨소리가 듣고 싶었던 거야.
아니. 내가 이렇게 자고 있으면 손을 이렇게 끼고 자는 거 아니래. 이렇게 떼래. 왜 그런 거야?
아.
나 이렇게.
되게 불편하게 자. 나도 잠들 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긴 하는데 너무 불편한 거야. 근데 이렇게 하고 자는 거야.
나 기도하고 있었어.
자면서도 기도해?
기도하는데 월드컵 성적 잘 나오게 기도하고 자는데 자꾸 손을 떼는 거였어.
어? 아니 내가 그 정환 형의 신앙심 내가 알지. 정말 진짜 막 진짜 교회 진짜 잘 다니고 진짜 맨날. 어?
그러니까 왜 이거를 못하게 하는 거냐고.
근데 자면서까지 기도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불편해 보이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떼, 지가.
근데 또 해.
날 이렇게 떼놔.
어?
야, 왜 그래?
어? 또 풀어주면 또 해. 불편해서 그랬어. <laughs> 불편해 보이기를.
지가 불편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 베테랑이 되실수록 거의 1인 1실만 쓰시잖아요.
시합 갈 때. 합숙 같은 건 말고
합숙 가면 같이 쓰고 이제 대회 갔을 때는
대회 갔을 때.
대회는 이제 선수 컨디션 그 혹시 별거 아닌 거에 기분 나쁠 수 있거든. 괜히 그 예민하니까. 얘는 내 방 와서 맨날 자가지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 선후배 관계 확실했기 때문에 선배들이랑 방 쓴다는 거는 이 숨도 못 쉬었어.
아.
야, 숨을 못 쉬면 죽었지, 임마.
나 그때 이거 호흡기 끼고 있었잖아. 나.
나도 다 했었어. 선배들 다. 운동 끝나면 다 과일 깎아놓고.
족발 사오시고. 네.
그럼 다 했던 거야. 근데 나는 시키지 않았어.
죽이지 않아요.
난 안 시켜. 난 그냥 놔둬.
하게 만들어.
아, 더 무서운 거네요.
하게 만들어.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소독하기 어디 있어? 어디 있지?
목이 마르다.
목이 왜 마르지?
별로 나는 그렇게 막 터치하고 막 그러지 않았어. 얘기를 잘 안 했어. 왜냐면 다 성인이고 자기 멘탈 정리를 해야 되니까 시합을 앞두고.
네.
그러기가 좀 그렇지.
처음에는 이제 적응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모르니까는 정환이 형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모르니까 이제 지내다 보니까는 눈만 마주쳐도 아, 이 형이 뭐 필요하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알고서 이제 뭐 그런 거예요.
아.
그런.
남일이가 말 수가 없었거든.
<laughs>
아니, 일반적인 관계에서 막 선배 너무 좋아서 따라다니는 이런 거야 많이 봤는데 사실 두 분이 그랬다는 게 김남일 선수가 자는 게 무서워서 <laughs> 가서
무섭다기보다도 그냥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기억하는 그 9대1. <laughs>
얘가 김 감독이 컨셉을 잘못 잡았어. <laughs> 원래 이렇게 카리스마가 있고 확 그런 친구 아니야.
안 그런데?
되게 맑고 밝은 친구인데 운동장에 뛰는 모습을 보고 아, 카리스마 있고 멋있잖아.
아. 네. 눈빛 박 이러고.
강하고. 그러니까 거의 뭐 단답형으로 하고 말이 많지 않다고. 근데 둘이 있을 땐 얘기 되게 많이 해. 이미지가 벌써 국민들이 와, 카리스마 뭐 강하다 뭐 막 그런 거니까 갈수록 자기도 얘기를 못 해. 왜냐면 이제 괜히 얘기하면 신비주의가 떨어지잖아.
아.
그래서 여태까지 지금 계속 카리스마 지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버려라. 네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그 자기도 답답하대.
아, 그러면 그 한창 이제 2000 월드컵 때 김남일은 카리스마다라는 공식이 좀 성립이 됐었잖아요.
아, 그럼.
맞아요.
그러면 그거를 좀 의식을 하셨나요?
그게 그 아까 얘기 나왔지만은 그 미국전 있잖아요.
너무 웃겨요.
미국전 9대1.
네.
그때부터 난 터프가야 이제.
근데 그 상황도 일어나 보니까 나밖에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갔었어요.
아.
아니, 경기에 뛰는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느껴지지. 나도 그렇게 아, 이거 강한 놈이다라고 내가 느꼈으니까.
네.
사람 많은데 가지 말라니까. 가가지고.
아, 근데 진짜 뭔가 아기새, 어미새 이런 느낌이 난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수원했을 때도 네가 나랑 방 쓰자고 네가 그러지 않았냐?
아이, 그건 형이 나한테 방 쓰자 그랬지.
내가 그랬나?
남일아, 나 여기 처음 오니까는 네가 좀 나랑 방 좀 쓰자. 그래갖고 나 쓰기 싫은데 같이 쓰게 된 거예요.
아. 네.
그 대신 저거 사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꼬시려고.
맞아.
<laughs>
얘가 침대 쓰고 내가 바닥에 잤어.
아, 진짜요?
어.
근데 자기는 침대가 그 침대에서 잠을 못 잔대.
그때 얘가 허리가 안 좋았어.
아.
아.
얘가 허리가 계속 안 좋아서 아팠어. 맞지? 나는 그냥 괜찮거든. 뭐 막 자도 되니까.
네.
그래서 내가 침대를 줬어.
오.
그때 얘가 허리 치료를 되게 많이 받았어. 내 기억으로는. 그래서 아, 이놈이 바닥에 자면 아프니까 나 침대 쓰게 해야 되겠다. 근데 괜찮다 그런 거야. 그리고 이제 얘도 가끔 피곤하면 코 골잖아.
네.
내 방에다 긴 막대기 하나 갖다 놨어. <laughs> 자다가 코 골면 딱! 그러면 에이씨! <laughs> 기억나지?
잠을 제대로 못 잤어 나는.
아니, 운동은 훈련량이 많으니까 당연히 코 골 수 있잖아. 근데 나 되게 예민한 스타일이거든. 둘이 있을 때는 친하니까 장난도 치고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재밌냐.
네.
근데 그때 이제 밖에 나가면 이미지가 있으니까 아, 되게 이제 말 안 하고 대우해주고.
위해주고. 아.
그러니까 정환 형하고 이런 에피소드가 많아요.
이거 두 분 얘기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 친하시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두 분 다 은퇴하시고 방송에서 만나는 부분이 좀 거의 없으니까.
당연하지. 나는 그 방송 활동을 하고 있었고 감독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까.
그래도 그 이제 한 번씩 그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힘들 때, 또 경기에 졌을 때나 좀 성적이 안 좋았을 때 정환 형이 이제 연락을 주거나 문자를 보냈을 때 좀 제가 좀 힘이 좀 많이 났어요 그때.
오.
감독을 하고 있으면 옆에서 누가 많이 뭐라 그러면 그게 솔직히 들어오지도 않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연락을 안 하지.
예.
근데 아, 이 타임은 좀 힘이 됐으면 좋겠다면은 그냥 가끔 한 번씩 진짜
또 이제 그렇게 정환 형이 아 멀리서 먼발치에서 나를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그런 거지. 난 널 계속 보고 있어, 응원하고 있어. 그런 메시지지.
K리그 어떤 팀 응원하냐고 여쭤보니까 자기 친한 분 감독하는 <laughs> 그런 팀을 응원한다는데 제일 응원하셨을 것 같아요, 진짜.
나는 아, 그렇죠. 나 경기 많이 봤어. 너 모르지? 시간 되면 꼭 봤어. 정효 광주에서 하고 있고.
근데 정형하고 어떻게 돼요?
동기지.
아 동기예요?
대학교 때부터 동기인데 그럼.
난 정형이 더 많은 줄 알았어 나이가.
아이, 너 그렇게 얘기하면 정답이지.
아 진짜로, 나 진짜로 이거 형 농담 아니라요.
동기야, 대학교도 같이 나왔는데.
정형이 4학년 때 형 한 1학년 정도?
3살 차이.
네, 난 그렇게 봤거든.
오래됐지.
근데 동기였어.
프로도 같이 계속 있었는데.
동기였어요?
그다음에 이제 홍명보 감독님 한번 울산도 좀 보고, 대전 이제 이민성 감독님 한번 좀 그건 보고, 주말에 어차피 K리그 하니까 딱 그 봐.
진공청소기 별명 마음에 드시나요?
야, 이거는 진짜 진짜 잘 지은 것 같아.
아.
내가 할 줄 아는 건 청소밖에 없었거든.
그 히딩크 감독님이 지어주신 거 아니에요?
나도 이제 듣기로는 감독님이 저거를 이제
네, 저도 찾아보니까 이게 예, 감독님이 해주셨다고.
아, 히딩크 감독님이? 야.
이게 우리나라 팬분들 있잖아요. 진짜 저런 거 잘 지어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선수들 닉네임 같은 거 있잖아요.
센스, 야, 엄청나.
네.
그리고 여성 팬이 사랑해요 라고 하자 3cm만 더 커서 오빠한테 시집와.
저 당시에는 제가 좀 키 큰 여자를 선호를 했나?
가장 유명한 짤 중에 하나는 빠따.
이렇게 하고 싶었던 것도 있고, 저 밑에 사진 저거 진짜 잘 찾았네요. 저거. 와.
감독님에게 김남일 감독님이란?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laughs>